당신의 마음을 두드리는 고전의 작은 소리, 고전이 톡톡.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톡톡 튀는 고전 문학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 저는 아나운서 이윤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조금 다른 마음으로 마이크 앞에 앉았습니다. 오늘은 바로 고전이 톡톡이 어느덧 10화가 되는 날이거든요. 1화 방송을 진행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0화를 맞이했다니. 그러고 보니까 이 방송을 처음 진행했던 때가 떠오르네요. 1화를 진행할 때에는 엄청 긴장되고 실수도 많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1화보다는 더 발전한 느낌이지 않나요? 아직도 떨리긴 하지만요. 매주 고전이 톡톡을 제작, 송출했던 해강 PD님도 첫 송출에 바들바들 떨던 때가 생각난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보니 부스 밖에서 떨고 있는 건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처음 시작했을 때의 마음으로 돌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고전의 톡톡이 마지막 화이기도 하거든요. 처음에 익숙하고 친근한 작품으로 시작했던 것처럼 마지막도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이야기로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작품은 바로 홍길동전입니다. 그럼 우리는 홍길동의 보따리찜 속으로 몰래 들어가 볼까요? 자, 모두 잘 도착하셨나요? 여기 어디 그게 있을 텐데. 아, 찾았다. 네, 바로 작품 소개입니다. 제가 어디서 금은보화라도 찾고 있는 줄 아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작품 소개에서는 그보다 값진 걸 알려드릴게요. 은행에서도 관공서에서도 인터넷에서도 이름을 써야 하는 서류라고 하면 예시에 반드시 보이는 그 이름, 바로 홍길동인데요. 이렇게 우리의 삶에 녹아들어 있는 홍길동은 당연하게도 조선 중기 허균이 지은 홍길동전의 주인공입니다.
홍길동전은 현존하는 고전소설 중 가장 연대가 오래된 한글 소설일 가능성이 높은 소설입니다. 아이고, 수식어가 엄청 길죠? 과거에는 단순히 최초의 한글 소설이라고 알려졌었지만 현재는 최초의 한글 소설이라고 단정하기 어렵다는 근거가 나오며 이렇게 긴 수식어를 얻게 되었죠. 홍길동전은 16세기 이후 빈번해지던 농민 봉기와 이를 주도하던 사람에 대한 구비 전승을 기반으로 허균이 후반부의 내용을 덧붙여 만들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홍길동은 당시 백성들을 공포로 모아넣었던 흉악한 도적이었거든요. 소설 속에서는 탐관오리의 창고를 털어 백성들을 배불리던 홍길동이 사실은 백성들의 재물을 훔쳐 뇌물을 건네는 도적이었다는 사실 믿겨지시나요? 실제 홍길동에 대한 이야기는 조선왕조실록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지방에서 활동하는 도적의 이름이 임금의 귀에도 들어갔다는 사실을 보면 당시 엄청난 대도였음을 보여줍니다. 중종실록에는 충청도 지역에서 홍길동이 도둑질한 뒤로 백성의 삶이 궁핍해져 세금을 거두지 못했다는 이야기들도 있고요. 그럼 허균은 왜 이런 홍길동을 모티브로 신분적 불평등과 탐관오리의 악행을 말했던 것일까요? 아쉽게도 이에 대한 내용은 기록으로 남겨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허균의 삶을 돌아보며 그 이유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허균 또한 사대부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서얼인 탓에 번듯한 관직을 얻지 못했는데요. 이러한 불합리함을 느낀 허균은 현실에서 엄청난 능력을 가진 홍길동이라도 등장해 이를 변화시켜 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홍길동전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허균이 꿈꿔왔던 그 세상을 함께 그리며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찬혁의 비비드 라라러브.
Where's the la la love? Vivid la la love. 빛나는 눈으로 넌 말했지 Vivid la la love. 무엇에 분노했었나 친구여. 처음부터 그럴 만한 게 없었지. 유감스럽게도 나의 친구여, 도둑든 상자를 찾는 꼴이었다네.
진실로 사랑했던 내 친구여, 왜 이리 좋았던 날에 슬펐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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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펐었나. Where's the la la love? Vivi the la la love. 빛나는 눈으로 넌 말했지 Vivi the la la love, Vivi the la la love. 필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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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Vivi the la la love. 무엇에 좌절했었나 친구여, 세상이 변할 거라고 했었지. 유감스럽게도 나의 친구여, 상한 포도알이 다시 신선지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친구여, 귀가 닳도록 들었던 빛나는 세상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디 있나 어디 있나. Where's the la la love? Vivi the la la love. 빛나는 눈으로 넌 말했지 Vivi the la la love, Vivi the la la love. 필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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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Vivi the la la love. Where's the la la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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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vi the la la love. 빛나는 눈으로 넌 말했지 Vivi the la la love, Vivi the la la love. 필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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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Vivi the la la love.
오늘의 주인공인 홍길동은 세종 때 서울에 사는 홍판서의 서자로 태어났습니다. 홍길동은 어려서부터 도술을 익히고 장차 훌륭한 인물이 될 재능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가 가진 한이 있었는데요. 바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한다는 것이었어요. 가족들은 그의 비범한 재주가 장래의 화근이 될까 두려워 길동을 없애기 위해 자객을 고용합니다. 그러나 그 재주로 자객으로부터 벗어난 길동은 집을 나서 도적의 두목이 됩니다. 도적의 두목이 된 그가 처음 들이닥친 곳은 바로 경남 합천의 해인사입니다. 이곳은 바로 고려 때 몽골의 침입을 막고자 한 팔만대장경이 보관되어 있던 장소였는데요. 당시 어균이 이를 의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홍길동에게 더욱 신비로운 느낌을 주지 않나요? 아무튼 홍길동은 기이한 능력으로 해인사의 보물을 탈취했고 이를 백성들에게 나누어주며 스스로를 활빈당이라고 칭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자신만의 도술로 수령들의 재물을 탈취하고 가난한 백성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길동은 백성들의 재물은 조금도 건드리지 않았다고 서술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굳이 다시 서술하면서 강조한 것을 보면 허균이 이때 실제 홍길동과 소설에서의 홍길동을 구분한 것 같아요. 이렇게 전국 팔도에 파견되어 있는 수령들의 재물을 빼앗자 조정에서는 이 대도를 잡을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그리고는 홍길동의 아버지 홍판서와 길동의 형 홍길현을 불렀죠. 이후 전국에는 방이 붙었습니다. 이를 내건 사람은 홍길현이었는데요. 그 내용은 아버지가 위독하시니 어서 집으로 돌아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어딜 봐도 길동을 잡으려는 미끼 같은데요. 길동은 이를 알아챌 수 있었을까요?
어느 날 길동은 자신이 자객에게 쫓겨 떠났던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것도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형과 아버지를 애타게 부르면서 말이에요. 그것도 그럴 게 아버지를 아버지로, 형을 형으로 부르지 못한 것이 한이 될 정도면 홍길동의 가족사랑은 극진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가족들과 밤새 그동안의 일을 말하던 홍길동은 갑자기 들이닥친 감사에게 쇠사슬로 묶여 임금이 사는 궁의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폭풍 같은 밤이 지나고 다음날 왕은 홍길동을 직접 신문하기 위해 밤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런 왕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밧줄로 꽁꽁 묶인 8명의 길동이 싸우고 있었대요. 놀란 홍판서가 이 광경을 찾아왔을 때 8길동은 모두 한순간에 쓰러졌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길동에게 가까이 다가가 자세히 보니 그들은 모두 허수아비였다고 합니다. 결국 조정은 길동의 체포령을 전국에 내렸지만 그의 초인간적인 조수를 당해낼 수는 없었대요. 그런 길동에게 두 손 두 발 다 든 왕은 길동을 회유해 병조판서라는 직책을 내려줍니다. 병조판서는 국방을 담당하는 판서 중 가장 높은 벼슬입니다. 지금으로 생각하면 국방부 장관의 역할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왕의 눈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다는 조선 땅에서 임금을 피해 다닐 정도면 사실 딱 맞는 벼슬을 받은 것일지도 모르겠어요. 그 뒤 홍길동은 남경으로 가다가 율도국을 발견했습니다. 이후 율도국에 사는 요괴를 퇴치하고 볼모로 잡혔던 미녀를 구해내면서 율도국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거 완전 백마탄 왕자님이네요. 아무튼 길동은 이후 율도국을 잘 다스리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서얼에서 왕까지 엄청난 신분 상승의 주인공 홍길동전 이야기였습니다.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널 만나 다행이라고 하던 날이 벌써 꽤나 오래전 이야기야. 이제는 노을은 밤의 시작일 뿐 모든 게 아름다웠어. 우울한 날들은 없었어. 지금 돌이켜보면 우습기도 하지만 후회는 남기지 않았어. 살아있으니까 못했어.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이제 더는 없겠지만 지난 날로 남겨야지. 말하다 생기는 정적은 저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젠 달라. 너무도 길게 느껴지고 가슴이 쓰리고 답답해서 힘들어. 매 순간이 아까웠어. 가는 시간이 참 미웠어. 지금 돌이켜보면 바보 같긴 하지만 후회는 남기지 않았어. 살아있으니까 못했어. 첫째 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이제 더는 없겠지만 지난 날로 남겨야지. 아주 가끔은 그리워할 거야 널. 사실 가끔은 아니고 자주겠지. 아주 가끔은 눈물이 흐를 거야. 그래도 괜찮다고 되뇌일 거야. 아, 행복했던 날들이었다. 이제 더는 없겠지만 지난 날로 남겨야지.
방금 듣고 온 노래는 데이식스의 행복했던 날들이었다라는 노래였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이번 작품이 고전이 톡톡의 마지막 작품이었는데요. 이 노래 제목처럼 여러분의 기억 속에도 이 방송을 듣던 순간들이 행복한 기억으로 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만나본 이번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다들 많이 알고 있었던 내용이라서 평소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혜강 PD님은 고전이 톡톡을 준비하면서 마음 크게 먹고 본격적으로 읽어야 하는 고전문학이 아닌 방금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들을 수 있는 방송을 제작하고 싶었다고 해요. 고전이 톡톡은 이제 결말을 맞이했지만 여러분은 이번 방송을 통해서 고전문학뿐만 아니라 경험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장르들을 시도할 수 있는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0주라는 긴 시간 동안 고전이 톡톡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계절의 한 페이지를 넘기고 돌아오는 다음 계절에 새로운 페이지로 다시 만나는 것으로 해요. 책 한 권이 끝난다는 것은 또 다른 페이지를 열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하니까요. 제가 책의 새로운 페이지를 준비하는 동안 여러분은 또 자신만의 새로운 이야기를 찾아 떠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야기가 어떤 것이던 우리가 새로 만나는 그때 다시 들려주세요. 이제 고전이 톡톡은 이야기의 마지막 장을 넘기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기술의 장혜강, 진행의 이윤지였습니다.